퇴근하고 운동하던 중 전화를 한 통 받았는데요. 땡땡 경찰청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전화를 거신 분이 우리 의뢰인 중에 이혼 사건을 진행하고 계신 분의 이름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아내가 남편을 아청법 위반으로 고소한 것이었습니다. 아직 유아인 딸을 상대로 성착취물을 찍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의뢰인의 집에 압수수색을 나온 수사관이 의뢰인의 요청으로 변호인인 저에게 전화를 한 것이었습니다. 수사관의 얘기를 듣자마자 바로 상황을 이해하게 됐는데요. 의뢰인의 이혼 사건이 특이한 케이스였기 때문입니다. 아내분은 사이비 종교에 심취하셔서 남편과 남편의 가족들을 이간질하고 교단의 지침에 따라서 남편과 자식까지 자신의 교단으로 끌어들이는 계획을 실행 중이셨습니다. 남편께서는 아내의 소지품을 무심코 보시다가 교단의 지침을 발견하시고 저희에게 전달 주셨습니다. 지침에 따르면 일 단계로 남편을 나쁜 사람으로 만들어 누구도 믿지 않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단계로는 이혼 소송을 당하는 경우에 상대방을 고소해서 이혼 소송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는 것. 삼 단계로는 향후 새로운 신도가 될 자녀의 양육권을 확보하는 것이었습니다.